안녕하세요. 이수할머니 풀잎바위솔이에요. 여기는 제가 길에 서서 저희 짜투리 화단 뒤쪽을 찍어봅니다. 담아봅니다. 여기 국화꽃이 저번에 담을 때보다 더 많이 펴갖고 예쁩니다. 지금 여기까지 해가 들어왔어요. 우리 짜투리 화단이 저쪽 중앙보다는 해가 항상 늦게 들어오는데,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는 조금 해를 약간 싫어하는 아이들을 좀 많이 키우고 있어요. 여기 화태떡쑥도 지금 가을에 약간의 퇴색됨도 보이지만 예쁘죠? 국화하고 어우러져 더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이끼용담도 제가 봄에 여기다 삽목했잖아요. 기억하시는 분들은 하시죠? 지금 이파리가 훌륭하죠? 잎만으로도 충분히 예쁘다고 그랬더니 진짜 이 엄니 거짓말 안 시키려고 이렇게 예뻐집니다. 어느새 물도 들고 있어요. 이 저기 애기 거미솔 제가 놀 데가 없어서 찾다 찾다 이 밖으로 이렇게 놨습니다. 그래도 훌륭합니다. 이 길가인데 여기 이렇게 이쪽에서 봐도 이렇게 토풀, 이쪽에서 봐도 예쁘죠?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지금 여기 어떻게 해서 진짜 귀하디 귀한 갯모밀이 다 제가 풀인 줄 알고 매년 뽑아버리니까 없어요. 이거 하나 딱 한총 남은 거 제가 여기다 신주단데 모셨더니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네요. 이제 땅에다 안 심고 요 그릇에다 심기로 했어요. 왜냐면 땅에 심으면 제가 풀인 줄 알고 다 뽑아버려요. 그냥 크기 전에 다 뽑으니까 구별을 못 한답니다. 지금 해가 이쪽에 약간 들어와 가지고 지금 제가 늦게 나왔어요. 백수가 뭐 시간 개념이 있나요. 더군다나 오늘은 주말이네요. 이제 보니까 이렇게 저희 짜투리 화단이 요즘에 볼만해요. 저 가운데는 햇빛이 내리쐬니까 지금 아주 빨개서 애들이 쫄았는데, 여기는 아직도 덜 퇴색되고 물도 약간 살짝 덜 들어서서 아직은 그렇게 완연한 가을이 아니고 그냥 볼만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를 제가 오늘 모처럼 시간이 충분해서 한번 영상 담아보네요.
여기 지금 이 바위솔 동산에는 이거 보세요. 가을 되니까 아주 고공행진하는, 여기 지금 이거 잘 찍어봐야 되는데 이 벌이 한 마리가 와서 아주 <gasps> 엄청 아주 열심히, 아이고 아주 놀이터네요. 이거 보세요. 또 이쪽으로 왔네. 이렇게 지금 좀바위솔도 이렇게 지금 한참 이렇게 꽃볼이 터지고 고공행진 중입니다. 이런 맛이에요. 가을에는 또 이 연화 종류들. 이거 가까이 가볼까요? 아직 이제 지금 터지는 중인데, 아, 예뻐요. 이런 모습도. 이것도 위에서도 이렇게 두 갈래로 나오네. 여기는 또 아틀라티스인가? 얘네들도 월동 된다고 해서 여기다 심었는데, 아, 지금까지는 아직 예쁘죠? 많이 예쁘죠? 이거 보세요. 아직은 퇴색되지 않은 이쁨이 있어요. 11월쯤 해야 이제 완전히 물이 들을 것 같아요. 얘네들도 아직 조금씩 빨가로이 물이 들긴 들어요. 이 거미솔들은. 이거 보세요. 역시나 살짝의 가을을 말해줍니다. 이 비덴스는 제가 장마철에 하도 그냥 참다 참다 못해서 9월 초에 잘라버렸더니 그래도 이렇게 이파리라도 보여주니 어때요? 꽃은 안 보여줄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황송하죠. 여튼이나 우리 집 미모담가 하테떡스, 아이고 매일 봐도 예쁩니다. 이따가 또 봐도 예뻐요. 아케라도 이 춥지만 그래도 한참 때는 아니지만 이 모습도 충분히 예쁘고 아직도 피려고 준비하는 꽃봉오리들이 많아요. 이거 보세요. 이 아케라도 진짜 키울만 해요. 장마철에도 그냥 잘 견뎌주고요. 우리 쥐똥나무도 여름 잘 견뎠습니다. 워낙에 완고참이니까 집 질 때부터 있던 이 나무라서 이 항아리에 심어서 더 이상 뭐 크게 몸집 불리진 않아도 항상 다듬어 주니까 여기서 이렇게 그늘 역할을 잘하고 있네요. 피핀도 그냥 두면 제가 살아난다고 그랬죠? 이거 보세요. 이 연화하고 피핀은 그냥 두면 또 나름대로 이렇게 살아나는 게 있어요. 애들이. 이제 이뻐졌죠? 앞으로 이뻐질 일만 있네요. 이제.
이 아이도 이름 잘 모릅니다. 누가 줘서 심은 건데 아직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이거 보세요. 늦게 나오니까 이 사랑초 꽃 예쁜 모습이죠? 제발 이렇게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또 영상을 올리면은 색이 안 예뻐가지고 아주 속상해 죽겠어요. 여기 이 연화는, 이 연화씨는 보세요. 이 제가 느낀 건데 살짝 이 햇빛이 많이 들지 않은 데 있는 애들이 깨끗해요. 이 가을에도 이거 보세요. 이 꽃이 피긴 폈어도 깨끗하죠? 그래서 지금 현재 얘들이 연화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깨끗해가지고. 오늘 제가 이거 보고 기분이 좋아서 웃었습니다. 진짜 장마철에 슬프게 보였던 애들, 제가 저쪽에 있는 애 지금 여기다 갖다 놓고 지금 제가 이 가을을 보냈는데요. 제가 눈으로 항상 보면서 보살피려고 홀렁이 원위치로 돌아왔어요. 이래서 제가 이 국화바위솔 오래 데리고 삽니다. 얘네들은 이렇게 애들이 회복이 빨라요. 원위치로 금방 돌아왔죠? 한 달 만에 돌아온 것 같아요. 예, 어글로우솔 애기들. 어글로우솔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애기도 또 많이 완전 다산의 여왕이어서 지금 여기저기 제가 많이 해놨어요. 여름에 조금 보내고 나면 제일 채워주기 좋은 애들이에요. 여기 우리 세자매 드래곤, 도끼와 드래곤, 흑앵초. 여기 또 뭐 인터넷에서는 뭐 흑 털도끼라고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흑앵초로 알고 30년 키웠어요. 색단초. 이 새 아씨들은 꽃도 엄청 예쁜데 꽃 없이도 이렇게 아주 겨울에도 이 모습 요대로, 조금 이제 퇴색태져 추우면 눈발 맞고 그러면 그래도 <clears throat> 이렇게 이 자리에서 이렇게 보면은 봄대로 사계절 예쁨을 보여줍니다. 제가 특별히 믿어하면서 사랑하는 세자매입니다. 거기다 또 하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솔대국도 제가 여기다가 자리를 앉혀줬더니 아주 훌륭히 얘네들하고 이렇게 미모가 서로 이렇게 맞는 것 같아요. 사람도 끼리끼리 놀잖아요. 얘네들도 끼리끼리 놀으라고 제가 이렇게 맞춰줬어요. 이렇게 딱 맞는 것 같아요. 넷이. 이제 조금 있으면 이 솔대국이 또 빨갛게 더 물들면 더 이쁘답니다.
여기 기억하시는 분들은 하실라나 모르겠네요. 제가 키 큰 비덴스 캐 내버려 저쪽으로 치웠잖아요. 항아리에다가 심어줬잖아요. 여기는 제가 이제 이것도 경험이에요. 키가 절대로 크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알록제비 제가 어떻게 해서 들에선가 산에선가 알록제비 하나 캐다가 저쪽에 심었는데, 이 지금 조금 가을이라 쳐서 그렇지 옮겨서 그렇지 얘들이 초반부터 이파리가 엄청 예뻐요. 꽃도 제비꽃으로 예쁘지만 꽃보다도 잎새가 예뻐요. 그래서 저쪽에 무늬꽃다지 속에서 아주 그냥 얘네들이 장악하고 있길래 싹 이리 다 옮겨줬어요. 얘네들은 아마 저보다 오래 살걸요? 평생 사라지지 않는 애들 같아요. 제가 보니까 하나가 아주 번식을 해서 얘네들은 죽지도 않아요. 장마고 뭐 겨울에도 그대로 잘 살았다가 봄에 꼭 나오고. 그래서 이렇게 번졌답니다. 많이. 그래서 그 그릇 하나에서 이렇게 뽑아다 이렇게 심었는데 이렇게 가득 찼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 비덴스 얘들은 월동이 안 되는 애들이니까 보고 내비두고 이제 여기서 얘네들이 이제 앞으로를 예쁜 모습을 보려고 제가 여기다 자리해 줬습니다. 이렇게 여기 아래도 아유, 이거 보세요. 화태떡수 5월 달인가 다 뽑아주고 여기 조금 씨를 남겨놨는데 벌써 이렇게 또 얘들이 이렇게 퍼집니다. 이미 얘들도 지금 누구한테 가려고 지금 정해놨습니다. 저는 이게 화태떡수 공장을 차려야 될까 봐요. 이거 보세요. 예쁘죠? 이 용담꽃 제가 해마다 그냥 밉게 그냥 바짝 말려가지고 꽃도 시원찮게 보여주고, 그래서 올해 제가 한번 8월 9월 초에인가 8월 말인가 장마 끝나고 자른 것 같아요. 그랬더니 이거 보세요. 꽃몽오리가 아주 훌륭하게 짧죠. 이제 알았어요. 제가 한 두 번은 국화처럼 잘라줘야 되는가 봐요. 제가 생각하니까 6월 초에나 7월 달에 한번 잘라주고 9월 초에 잘라주면 딱 예쁠 것 같아요. 두 번, 올해는 한 번 잘랐으니까 내년에는 두 번 잘라야 되겠어요. 저쪽에 안 자른 데는 그냥 엉망이에요. 키만 크고. 이것도 다 그러니까 오랜 정원살이 경험입니다. 얘도 오글로우 애기예요. 보험, 제가 보험 들어놓는 겁니다. 예쁘죠? 우리 문어솔, 제가 가장 어려워하는 문어솔. 제발 좀 많이 번창하거라.
여기 큰 선화솔 빨가리. 지금 여기가 물이 늦게 들어요. 왜냐면 지금도 아직 해가 안 뜬 자리입니다. 이따가 이제 오후 늦게나 해가 살짝 들어와. 이제 저기 잠깐 들어오는 거고 해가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물도 늦게 들어요. 그래도 약간의 빨가리 쪽쪽 예쁘죠? 이거 보세요. 여기도 화성솔 저기 홍학도 여름에 고생한 흔적이 지금 아직도 완연합니다. 그래도 이 모습도 충분히 저는 이뻐요. 그래서 매일 바라봐주고 있어요. 하이디델러 선물 받은 건데 이 여름 잘 보낸 애들이야. 얘들은 어떻게 된 건지 여름에 이렇게 건강했어요. 장마철에. 백두 몽골도 올해 이게 헤라창 여기가 좀 부실합니다. 제가 만져서 그런가 봐요. 여기도 이 멀리 있어서 제가 많이 못 바라봐줘도 이 정도면 훌륭하죠? 제일 끝에 치약 밑에 있어갖고 물들라면 아직도 모르는 것 같아요. 이제 얘네 물들면 겨울 올 것 같아요. 여름 흔적이 완연히 살아남아 있는 델루스솔. 이 앞에는 목단솔도 섞여 있어요. 같은 거라 그냥 제가 섞어서 심었어요. 남은 애들. 그래도 많이 살아나는 게 보여요. 제 눈에는. 지켜봐 주세요. 누주솔. 그 예쁜 누주솔 제가 제 부주의로 싹 보내고 다시 제가 구입해서 이렇게 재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 훌륭히 잡아서 어느새 이게 물도 살짝 이 속에서부터 들어. 얘들은 겨울에 빨갛더라고요. 그래서 봄철에 예쁘더라고요. 빨갛게. 아시죠? 예쁩니다. 만족하고 있어요. 아이고 예뻐라. 이거 보세요. 속이. 속살이 빨가리하게 나오죠? 속살이 뽀얘야 되는데 얘네들은 이제 속살이 빨간지. 이제 지금 이제 아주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패션을 싹 멋지게 갈아입을 준비. 이렇게 얘네들도 조금 고생은 했어도 이제 살아나는 모습 보입니다. 얘네들도 어글로우예요. 이 작은 단지에는 카카레오. 이 지금 하얀 사랑초는 아직 안 켜놨습니다. 아직도 게으름뱅이들이 아직도 자고 있어요. 햇빛이 나와야 얘네들은 활짝 웃는다. 와인컵 지손이도 제가 후회는 안 합니다. 꽃은 안 보여줘도 싹 잘라줬더니 이게 야무지게 이렇게 깔끔한 이런 모습도 좋아요.
여기 은숙이 제가 지금 많이 망설이고 있어요. 자를까? 자르면은 올해는 이제 예쁜 모습 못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모습 그냥 이대로 보고 내년 봄을 기대해 보려고요. 예쁘죠? 그래도 하여간 자르는 거 좋아해서 이 엄니가 아주. 여기도 피핀 물들었어요. 어느새 이쪽은. 이 이끼 이거 이름도 알아, 저기 텔레비 나오던데 저는 모릅니다. 잊어먹었어요. 적어놔야 되는데. 이끼 종류인데 그래서 파랗던 모습은 없어지고 빨갛게 물들죠? 어느새 얘네도 이제 물들면 환상이에요. 지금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립스틱 짙게 바르고 제가 이리 옮겨왔어요. 왜냐하면 여기 있던 그 소리가 이름 또 갑자기 기억 안 납니다. 저쪽으로 너무 물이 안 들어서 얘네들은 그래도 들 만큼 들어가지고 여기서 조금 너무 앞서가지 말라고 이쪽으로 옮기고 바꿔줬어요, 자리를. 여기서 조금 한 발짝 멈춰가자. 유토피아 훌륭합니다. 물 들으나 안 들으나 그냥 이 모습이 예뻐요. 이 속에서 약간의 빨간서럼 나오는 이 빛깔도 너무 예쁘죠? 이거 보세요. 네, 그래서 얘네들은 그냥 니들 그냥 이 모습으로 살거라. 제가 재촉 안 하려고. 예쁩니다. 이 아이도 기억하실는지 모르겠어요. 여름에 저쪽 테라스에서 피신해서 고생하던 애들 지금 조금씩 얼굴이 많이 커지고 있어요. 예쁘죠? 우리 이 크로바드 좀 제발 색 좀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제가 부족인지 제가 아직도 핸드폰을 만질 줄을 몰라가지고 이게 잘 찍었다고 찍는데도 색깔이 예쁘게 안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천인국도 더 많이 폈죠? 예뻐요. 이 가을에 얼마나 예쁩니까? 이 갑자기 또 기억이 안 나려고 합니다. 어머나. 아이고, 큰일입니다, 진짜. 이게 제가 이 꽃도 이 살짝 이거 파란 줄로 이게 너무 땅에 깔려서 이렇게 살짝 올려줬어요. 이 파란 줄 보이시죠? 구절초, 구절초. 더 예쁘죠? 먼저 찍었을 때보다. 제가 오늘 사실은 마음이 엄청 우울한 날이에요. 근데 또 이렇게 나와서 바람 엄청 불고 춥거든요. 추운 건 문제가 안 됩니다. 이 제 친구들도 이렇게 보니까 마음이 살아나네요. 이거 보세요. 비덴스. 제가 살짝 돌렸어요. 이쪽으로. 아주 훌륭히 잘 옮겨준 것 같아요. 이쪽으로. 애들. 이 채송화들은 지금 여기 있는데 아우, 쳐서 얘네들 미안합니다. 내년 봄에 아주 그냥 양반대우 해줘야 되겠어요. 미안해서. 바람 엄청 불죠? 우리 사계국화. 이제 기억납니다. 사계국화 맞죠? 작은 보라 잎이 이렇게 바람에 휘날려서 예쁩니다. 지금 이 사랑초는 여기 햇빛이 나와야 활짝 웃더라고요. 아주 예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오늘 많이 우울합니다. 요즘에 제가 지금 나이가 저보다 많으신 분들도 많겠지만 저한테는 제 나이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어쩌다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보니까 그냥 무대뽀로 했는데 지금 핀번호도 나오고 구독자도 한 1300명 넘었고 처음에는 그냥 조회수도 엄청 많이 나오더니 깜짝 놀랐어요. 막 10,000회가 넘는 것도 있고 기본 아무거나 올려도 보통 3,000, 4,000에 나오고 1,000명 나오면 조금 나온 줄 알았는데 지금은 1,000명 안 넘습니다. 진짜 제가 보기에는 엄청 소중한 제 이 반려소리들, 반려식물, 그리고 제 뜨락인데 어떻게 하다 보면 속도 상하지만 제가 지금 저한테 나오는 조회수가 진심이다 생각하고 진짜 제가 요즘에 영상 제작도 배우러 다니잖아요. 무슨 똥배짱으로 저 같은 진짜 꼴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 자신이 꼴통이라고 제가 이름을 딱 아주 호적에 올릴까 봐요. 꼴통이라고. 자판기 <laughs> 한번 컴퓨터 자판기 한번 안 때려보고 이 핸드폰으로만 그냥 띠릭띠릭 하면서 어떻게 해서 동영상 올리고 그러다가 영상 제작하는 반을 들어갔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 가르치는 선생님이 뭐 환장하시겠죠. 저 같은 학생. <laughs> 그래서 그냥 그래도 한 2주 지나니까 조금 길이 보이고 그랬는데 제가 요즘에 우울한 거는요. 이게 사람이 모른다는 거 진짜 너무 답답합니다. 제가 아들, 딸 둘인데 제 나름대로 그냥 잘 키워놨고 며느리도 있고 사위도 있는데도 쪽팔려서 물어보지도 못하고 이 지금 핀번호 바꾸서 한 한 달 동안 쥐꼬리만큼 들어오는 이 수익 창출이 계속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줬다가 뺏어가고 줬다가 뺏어가고. 사람이 그게 인간 심리가 있잖아요. 아무리 작은 <laughs> 거라도 줬다가 뺐는데 진짜 속상합니다. 차라리 주지 안 주면 괜찮아요. 그냥 멈춰 있으면. 줬다가 뺏어갑니다. 희한해서 그거를 지금 뭐 몰라요. 사람들 제 주변 사람들도 한번 물어봐도 모르고. 선생님도 저 다니는 그 영상 반의 선생님도 그런 환례가 없었답니다. 처음이랍니다. 지금 제 채널에서 한 달 동안 계속 빼가니까 조금 줬다가 또 더 많이 빼가 버리고 <laughs> 우는 아이 사탕 줬다가 조금 그칠만 하면 또 확 뺏어버리고 또 줬다가 또 달콤하게 빨아먹을 만하면 확 뺏어버리고 얼마나 열받겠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어제 오늘 더 많이 빼갔습니다. 이 조회수도 안 나오는데. 왜 그러는지 아무리 궁리를 하고 별들이 다 들어가서 눌러보고 물어봐도 그런 경험이 없다네요. 그래서 속상해서 어이구, 한편으로는 이 나이 먹어서 내가 왜 이런 거 해갖고 이렇게 신경을 쓰나 하다가도 또 한편으로는 아이고 내가 지금 얼마나 이런 머리를 썩고 있다는 자체도 제 자신한테 칭찬하면서 다시 한번 용기를 내어보려고 합니다. 뭔가 이유가 있겠죠. 다 저보다 더 잘나고 똑똑한 사람들이 만드는 이런 기관이고 유튜브고 모든 채널인데요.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시는 선배 유튜브님들 아시는 분 있으면 저한테 댓글 좀 주세요. 아주 답답합니다.
뭐 큰 문제가 아니고 제가 지금 이 취미생활 겸 하면서 이 모른다는 게 <laughs> 답답해요. 차라리 알면은 쿨하게 인정하고 그렇게 넘어가겠는데 이 원인을 모르고 이유를 모르니까 엄청 답답합니다. 제가 또 승질이 또 제가 생각해도 좀 온순한 성격이 아니라서 이게 모른다는데 이거 답답해 미치겠네. 예, 우리 제 친구들 얼마나 예뻐요. 예쁘죠? 진짜 예쁩니다, 저는. 아휴. 그래서 저 이거 오래 하고 싶어요. 왜냐면 우리 제 이 반려식물들이 그냥 멈춰 있는 애들이 아니거든요. 이뻐졌다 미워졌다. 조금 또 저한테 서운함을 줬다가 또 제가 또 토라질 만하면 그냥 더 이뻐져 버려가지고 저를 위로를 해주고. 어머니, 어머니 죄송해요. 저 더 이뻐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이뻐지고. 저 이런 애들 진짜 혼자만 안 보고 우리 저처럼 이렇게 이쁜 애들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님들하고 오래 하고 싶어요. 오늘도 그냥 이 할머니가, 이사 할머니가 저 오늘 인사도 안 한 것 같은데요. 했나? 아이고 참. 날씨가 엄청 추워졌어요. 오늘 바람 엄청 붑니다. 우리 동네는. 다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저기 독감 주사 미리미리들 맞으시고 우리 앞으로도 쭉 건강하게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